자, 두 번째. 시간 전치사 한번 해볼 건데 얘들아, 시간 전치사는 장소 전치사에 비해서 우리가 오늘 배워볼 내용은 그렇게 많이 복잡하진 않아. 딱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선생님이 먼저 그림으로 먼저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피라미드처럼 생긴 그림이야. 자, 그리고 선생님이 여기다가 안에 알맞은 전치사를 하나씩 넣어볼게. 오, 우리 앞에서 봤던 장소 전치사처럼 at, on, in 이 시간에 대한 의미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쓰일 때도 쓰인다고 하네. 다시 at, on, 선생님 it이라고 적었네. When it, in, in 같은 경우에는 뭐 하는데 쓰인다? 시간과 장소 전치사 둘 다 의미를 가르쳐주는 데 쓰인다 라는 거를 먼저 머릿속으로 기억을 하고 한번 문제 수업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에이, 검정 색깔로 채울게. 됐다. <laughs> 자, 그러면 at과 on과 in의 차이점이 뭔지 선생님이 설명을 먼저 해볼 건데, 얘들아, 피라미드 그림 속에 보면 여기에 보면 at과 on과 in 중에서 비교적 조금 좁은 개념은 at이야, in이야, on이야? 크기로부터 한번 비교해 볼까? At의 자리가 가장 좁다, 그지? 그래서 at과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좁은 특정한 시각을 나타낼 때 써요. 다시 at은요, 특정한 시각을 나타낼 때 씁니다. 그래서 앞에서 했던 장소 전치사처럼 at도 비교적 좁은 지점이었던 것처럼 뒤에 시간의 전치사도 다른 전치사에 비해서 at은 좁은 개념의 시간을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언제 쓰는 거냐면 시간을 나타낼 때 씁니다. 아이고, 시간. 예를 들면 어떤 경우가 있죠? 예를 들면 지금 몇 시냐면 3시 23분이야. 그래서 3시 23분을 나타낼 때는 전치사 at 3:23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치사 넣으면 괄호. 왜? 여기 있는 뒤는 시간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전치사 at을 써준다는 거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on 같은 경우에는 특정한 at보다 조금 시간의 개념이 넓어져. 그래서 하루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으면 돼요. 하루, 일자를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언제 쓰는 거냐면 On 같은 경우는 요일에서 쓰입니다. 요일 그리고 날짜에 쓰여요. 한번 해볼게. 오늘은 선생님이 무슨 요일이냐면 월요일이거든. 월요일에 선생님 출근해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 월요일이 영어로 뭘까요? Monday. 그렇지. 그래서 on Monday라고 적어주는 거야. 왜? 뒤에 나오는 Monday가 요일을 나타내기 때문에 at을 쓰는 게 아니라 뭘 쓴다? on을 쓴다. 이렇게. 그리고 항상 대문자로 적어주는 거. 요일 적을 때는 대문자로 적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리고 날짜도 한번 해볼게. 오늘은 몇 월 며칠이냐면 3월 9일이야. 그래서 선생님 기억이 나는데 우리 휴강 기간 동안에 친구들 중에서 한 명 생일인 친구가 있었거든? 원래 수업 시간이었다면은 선생님이 축하를 해줄 수 있었을 텐데, 원래 수업 일자가 아니라 가지고 축하를 못 해준 것 같은데, 숙제가 언제냐면, 아, 그 뭐고. 생일이 주인공이 누구였냐면 준우였어, 준우. 준우가 2월 29일이 생일이었던 것 같은데. 그죠? 선생님이 알고 있기로는 2월 29일이 생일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지나갔지만 생일을 축하합니다. 준우씨. 자, 그러면 우리 2월 29일로 한번 날짜를 적어보는 법을 해보자. 우리 2월 달은 영어로 뭐예요? 그렇지, February다, 그치? February 29th. 고. 2월 29일이라는 날짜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전치사 뭐 써준다? on을 써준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at보다 조금 넓어져서 하루가 됐어. on. 자, in은요, 더 넓은 개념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뭐에 쓰이냐면 하루보다 더 긴 일주일, 이주일 할 때 주, 그 다음에 몇 월 할 때 월, 혹은 연도, 몇 년도 할 때 연도, 그리고 계절까지 같이 쓰이게 돼. 계절까지. 그래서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첫 번째 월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월. 자, 월. 우리 오늘 이제 3월 달이 되었어, 얘들아. 그러면 February는 끝났다. 그치? 원래 정규 수업 시간이면 선생님 칠판에다가 이번부터는 몇 월이죠? 라고 시작을 했을 텐데 우리는 지금 이제 동영상 강의로 대체해야겠네요. 그죠? 그래서 3월은 영어로 뭐지? 해볼까? January, February, March. 그렇지. 한 김에 다 해볼까? March, April, May, June, July, August, September, October, November, December 이렇게. 자, 그래서 오늘은 이번 달은 March, 3월이지, 그치? 그 다음에 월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전치사 in을 적어주는 거예요. 아, 주의해야 되는 거, 월 적을 때도 항상 대문자 적는 것도 잊지 말기. 이렇게인데 일단 선생님 사실은요, 여기 책에 나와 있는 거는 요게 전부야. 시간, 요일, 날짜, 월 요렇게만 적혀져 있거든. 근데 선생님 조금 더 가르쳐 주고 싶어서 몇 개 더 적을게요. 자, at으로 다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t 가볼게요. At. 자, 얘들아, at은요, 시간 말고 또 언제 쓰이냐면 하루의 시점에도 쓰이기도 해. At은 콕 집어서 말하는 느낌이라고 했다. 그치? 장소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콕 집어서 말하는 느낌이야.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 at noon. 자, at noon은 언제냐면요. 낮 12시예요. 정오. 그리고 밤 12시. 밤 12시는 at midnight 란 뜻이야. 자정. 자, 그리고 밤, 그냥 밤을 지칭할 때는 at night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요일과 날짜 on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On에서 요일과 날짜 말고 또 언제도 쓰이냐면 특정한 날짜를 쓰기도 해. 특정한 날. 예를 들면 우리 크리스마스 같은 거는 매번 있는 날이 아니면 1년에 딱 정해진 특정한 날인 거야? 특정한 날이다. 그치? 그래서 특정한 날 앞에는 on을 써주는 겁니다. On Christmas 이렇게요. 하나 더 해볼게요. On Christmas도 있고 뭐도 있을까? 추수감사절. 추수감사절은 Thanksgiving Day다. 그죠? 그래서 on 자리가 좁네요. Thanksgiving Day 이렇게. 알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월 한번 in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 선생님이 왼쪽에 적은 것처럼 in은 조금 더 많은 넓은 범위라서 좀 많아요. 월도 있고 또 뭐도 있냐면 주도 있어, 주. 예를 들면 이번 주 in a week.
이번 주가 아니라 한 주, 한 주 이런 의미. 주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요일이 합쳐져서 조금 더 긴 느낌이다. 그치? 그래서 in을 써줘야 됩니다. on보다 훨씬 큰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그 다음 주도 있고 또 뭐도 있냐면 계절 한번 해볼게요. 계절. 이제 봄이죠. 그쵸? 봄 같은 경우는 영어로 spring입니다. 그러면 in spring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연도 한번 해볼게요. 연도. 지금 몇 년도? 2020년도다. 그치? 연도. 2020은 영어로 어떻게 읽을까, 얘들아? 우선 적어볼게. 요렇게는 다 알고 있어. 두 개씩 끊어서 읽으면 돼요. In 2020 이렇게. In 2020. 그리고 마지막 하루에 일정한 시간을 나타낼 때도 쓰긴 해. 하루의 일정 시간. 예를 들면 아침, 점심, 저녁 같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침, 점심, 저녁. 아침은 in the morning. 자, 그러면 점심, 오후는 in the afternoon. 저녁은 in the evening 이렇게 쓰이는 거지. 이해가 돼? 아, 그런데 책에서는요, 아까 전에도 얘기했듯이 선생님이 이렇게 큰 글씨로 적어져 있는 거 위주로만 되어져 있어서 여기 위주로 문제를 풀게 되겠지만 우리 친구들이 여기 있는 at과 on과 in의 다양한 쓰임에 대해서 다 알고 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같이 프린트해 준 곳에다가 여기 요 화면 필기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여기 시간 전치사 필기 화면하고 화면을 필기를 하고 그리고 다 같이 지금 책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책 몇 페이지 피냐면 74페이지 한번 펼쳐볼게요. 폈나요? 오케이. 책 폈으면 선생님이랑 같이 지금부터 한번 앞에 있는 개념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place. Where is the ball? 자, 공에 대한 위치를 묻었어. 어디에 공이 있습니까? 라고 했는데 it is 어디 있는지 전치사를 이용해서 뒤에 나오는 명사의 위치를 설명해 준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it is in the box. 박스 안에 있습니다. It is on the box. 박스 그렇지, 위에 있습니다. It is under the box. 아래에 있습니다. In front of. 앞에 있습니다. 뒤에 있습니다. 근처에 있습니다. 옆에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 방금 in, on, under, in front of, behind, near, next to 동그라미 쳤는데요. 여기 밑에다가 한글 뜻 적어주세요. 한글 뜻. 시간 줄게요.
자, 그 다음 혹시 먼저 못 적었으면 중지 버튼 눌러놓고 그리고 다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time, 시간에 대한 전치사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질문이 when이라고 물었어. 언제라는 뜻이다, 그치? 언제 에이미의 생일 파티입니까? 라고 물었네. It인데 잠깐 주의해야 될까? 우리 여기 it이라고 대답을 했는데 친구들아, it은요 절대로 그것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시간에 대해서 물어볼 때는 대답할 때 I라고 대답하기도 조금 이상하고 주어를 you라고 대답하기도 조금 이상해서 it이라는 친구를 써주기는 하는데 이 친구는 그냥 아무런 힘을 가지고 있잖아. 주어 자리에만 들어갈 뿐이지 해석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is는 이다라는 뜻이다. 그치? 그래서 at 2 o'clock이라고 하면 2시입니다. 해석하는 거. It is on Tuesday는 화요일입니다. It is in December, 12월입니다. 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전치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볼게요. 뒤에 나오는 문장에서 2 o'clock 이거는 뭐를 나타내는 거지? 그렇지, 시간을 나타내는 거네. 그래서 전치사 뭘 써준 거야? At을 써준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Tuesday 이거는 뭐에 대한 뜻이 뭐예요? 화요일이란 뜻이네. 화요일. 요일은 전치사 뭐 써준다? On. December 12월이라는 월을 나타내네. 그치? 월은 전치사 뭐 써준다? In. 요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야. 있어요? 자, 밑에 한번 서커스 공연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 There is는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고 선생님이 지금 시간을 줄 테니까 전치사구를 이렇게 괄호하는 것부터 먼저 한번 해봅시다. 다 같이 시간 줄 테니까요. 괄호 한번 해보세요. 다 했지? 선생님처럼 했어? 맞아. 전치사가 나오면 항상 괄호하는 버릇을 들여야 나중에 헷갈리지 않습니다. There is a mouse. 1번 한번 볼게요. There is a mouse next to the lion 이라고 되어져 있네. 쥐 한 마리가 있는데 어디에 있는지, 이 쥐가 어디에 있는지 뒤에 나오는 전치사구를 이용해서 설명을 해주는 거야. 자, 1번 볼게요. 1번 문장을 찾아가 보니까 쥐가 어디에 있지? 오, 사자 바로 옆에 있네. 그래서 전치사 next to를 써준 겁니다.
그 다음 2번도 해볼게. There is a mouse. 2번 볼게요. 2번. 쥐가 있는데 쥐가 어디에 있지? 공 근처에 있다, 그치? 그래서 near the ball. 자, 사실은 여기에 뭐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고 바로 옆에 있는 그림이라고 생각이 들면 there is a mouse next to the ball 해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 3번. There is a mouse 하고 3번 한번 찾아볼게. 3번. 3번. 쥐가 있는데 이 쥐가 어디에 있는지 뒤에 나오는 전치사구로 설명을 해주는 거야. On the swing. Swing은 그네라는 뜻이죠. 쥐가 여기 어때? 그네랑 같이 접촉해 있다. 그지? 그래서 on the swing을 써주는 겁니다. 4번요. There is a mouse 하고 원숭이 뒤에 있네요. 원숭이 꼬리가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뒤에 있어서 behind. 5번 박스 안에 들어가 있죠? In. 그리고 6번 in front of clown, n이 빠졌는 것 같은데 clown은 광대라는 뜻이야. 바로 앞에 있으니까 in front of. 그리고 7번 there is a mouse. 오, 여기 깜짝 놀랐다. 발 밑에 있는 줄 알고. 코끼리 아래에 있으니까 under 이렇게 위치를 적어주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넘어가 볼게요. 2번. 이번에는요, 시간 전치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질문이 when이야. 그러면 언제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항상 시간을 나타낼 때는 주어, 가짜 주어, 비인칭 주어라고 해요. 비인칭 주어. 이 친구 it을 써주면 되고, 존의 생일이 몇 월 달에 있는지 월이기 때문에 in. 그리고 November 11월이죠. 그쵸? 11월 10일 일자를 얘기하고 싶네. On. 그리고 요일이죠. On. 또 2번 한번 넘어가 볼게. When is John's birthday party? 생일은 10일이지만 파티는 보통 주말에 하죠. 그래서 it is on 특정한 날짜 앞이기 때문에 on을 써준 거야. November 7th. 두 번째, Saturday 요일 앞에 on. 그리고 시간은 5시라고 하네. 시간 앞에는 전치사 뭐 써준다? At을 써준다. 그래서 앞에 얘기했던 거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했던 on, at, in 요 친구들을 같이 쓰임을 짝꿍을 암기를 해 주셔야 뒤에 나오는 문제를 정확하게 풀 수가 있겠어요. 자, 1번 한번 같이 해볼게요. 1번 Where are ducks? 자, 어디 있는지 위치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의문사 where이라는 친구로 물어보고 그 다음에 오리가 여러 마리라서 복수로 물어줬어요. 그리고 오리가 지금 연못 속에 있는 거다. 그치? 그래서 in을 써준 겁니다. 2번도 한번 해볼게. 장소에 대해서 물어볼 거기 때문에 뭐라고 물어본다? Where.
Where 그리고 곰은 몇 마리? 한 마리. 그러면 비동사는 is. It is 하고 나무 어디에 있어? 나무 뒤에 있네. 그치? 뭐뭐 뒤에, 어디 어디 뒤에는 영어로 behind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밑에 있는 3번, 4번 친구들이 스스로 한번 풀어보도록 합니다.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넘겨볼게요. 다음 페이지 76쪽. 76쪽에 read and write at, on, in 맞춰서 at, on, in을 적어야 되네. 자, when is Mary's birthday party? It's 하고 July. 얘들아, July는 뜻이 몇 월이에요? 7월이다, 그치? 그래서 7월 앞에는 월이기 때문에 전치사 뭐 써준다? 맞았어. in을 써주는 거야. 뒤에는 특정한 요일이네요. 요일, 시간이네. 맞춰서 알맞은 짝꿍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스스로 풀어보십시오. 자, 그 다음 3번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우리 친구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1번 한번 볼게요. 자, 질문이 Do you see the cat? 고양이 봤니라고 했는데 고양이가 어디 어디 아래에 있는 걸 그렸으면 좋겠나 봐. 그래서 여기 책에서는 umbrella 뭐죠? 이거 우산, 파라솔 아래에 있는 걸로 선택을 했네. Yes, it is 아래에 있으니까 under the umbrella 이렇게요. The 적는 거 빼지 마십시오. 위치를 나타낼 때는 the 꼭 적어줘야 돼요. 그 다음 2번 한번 해볼게. 질문부터. Do you see the frogs? 이번에는 개구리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네. 그치? 개구리인데, 선생님은 개구리를 어디에 놔두고 싶냐면 여기 연못에 놔두고 싶어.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다르게 해도 괜찮습니다. 자, 연못을 뭐 대충 이렇게 그리고 땅콩 같다. 그치? 그리고 개구리가 어떻게 생겼더라? 아무튼 개구리. <laughs> 이렇게 개구리. 그림을 그리시고, 근데 개구리가 여러 마리여야겠죠? Frogs 이렇게 되어 써 있으니까 개미 같다. Yes, they are 하고 전치사 in front of the pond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야. 자, 혹시나 모를까봐 선생님 여기 뜻 적어줄게요. 이거는 house, 연못 pond, 텐트, bench, tree 요거는 적혀져 있죠. umbrella 이렇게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문법 숙제는 선생님이 문자 보낸 대로 유닛 18 책과 워크북 문제 풀고요. 자, 이게 첫 번째 숙제. 그 다음에 프린트물. 선생님이 추가적으로 프린트물 나눠줬는 거 그거 문제 풀어주시고, 세 번째 강의 노트. 강의 노트라고 하면 앞에서 선생님이 얘기했던 두 가지 그거 똑같이 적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문법은 이렇게만 하면 되는데 선생님 한 가지 전달 사항이 있어서 지금 설명을 해줄게요. 오늘 선생님이 숙제한 친구들이 이렇게 숙제를 받았는데 이렇게 잘한 친구도 있고 아직 조금 헷갈려서 다르게 한 친구들도 있어서 설명을 해줄게요. 자, 이거 누구 건지는 비밀, 누구 건지는 비밀인데 선생님이 숙제에 보면 여기 해석 노트에다가 단어를 다 정리를 하라고 했거든. 워크북에 있는 단어를 해석 노트에다가 이렇게 다 적어야 돼. 알겠지? 책에 적는 게 아니라 해석 노트에다가 적어올 거야. 그리고 해석 노트에다가 동사 찾는 거야. 동사 찾기, 동사 찾기. 잘했죠? 동사 찾기, 그리고 동사 찾기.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쭉. 알겠죠? 그래서 단어를 여기다가 그냥 하얗게 가지고 오는 게 아니고 여기에다가 워크북에 있는 모든 단어를 다 적어서 뜯쳤고 여기 위에다가 세모 표시를 해가지고 오는 거야. 알겠죠? 왜냐면 선생님이 검사할 수 있는 건 요거를 검사할 수 있기 때문에. 이해되죠? 혹시나 모르는 거 있으면 또 질문을 하시고 오늘은 수업은 문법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